와, 이 레스토랑은 멋진 fare를 제공하네.
응? 이 레스토랑 택시비도 줘?
아니, 레스토랑에서 돈을 왜 줘, 바보야. fare를 제공한다고, fare.
방금 fare 제공한다며. 그럼 여기 막 택시비도 주고 막 버스비도 주고 그러는 거 아니야?
아, 이 바보는 그 fare가 아니라니까.
아, 그럼 또 뭐가 무슨 fare가 있어?
여기서 잠깐! 자, fare이라는 단어는 항공요금 또는 버스요금 또는 택시요금 같은 교통요금이란 의미로도 쓰죠. 헌데 fare이라는 단어는 맛있는 식사라는 의미도 씁니다. 해서 영희가 말한 거 The restaurant provides good fare 이라고 한 건 식사라는 의미로 쓴 거죠. 자, 식사하실까요? Fare. 아유, 와우, 식사 fare.